노사가 힘을 합쳐 고통의 시간을 슬기롭게 극복한 쌍용자동차가 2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며 2007년 상반기 이후 9년 만에 상반기 흑자를 실현했다고 29일 밝혔다. 쌍용자동차는 올해 상반기에 내수 5만 696대, 수출 2만 3,881대 CKD 포함 총 7만 4,577대를 판매해 매출 1조 7,772억 원, 영업이익 274억 원, 당기 순이익 204억 원의 실적을 기록했다. 이는 티볼리 에어가 가세한 티볼리 브랜드의 글로벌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59%나 증가하면서 상반기 판매가 지난 2003년 상반기 8만 354대 이후 13년 만에 상반기 최대 실적을 달성한 데 따른 것이다. 특히 출시 후 처음으로 지난 6월 8,000대를 돌파하며 월간 최대 실적을 기록한 티볼리 브랜드에 힘입어 상반기 판매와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로 각각 6, 8%, 11.4%의 큰 폭의 증가세를 기록했다. 티볼리 브랜드는 출시 후 17개월 만인 지난 6월 10만 대 생산, 판매를 돌파하며 쌍용자동차 모델 중 최단 기간 10만 대 돌파 기록을 달성하기도 했다. 6개월 연속 판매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내수 판매도 티볼리 영향으로 전년 동기 대비 11.6%나 증가하면서 2004년 상반기 5만 4,184대 이후 반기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
수출은 신흥국가들의 수요 감소세로 전년 대비 2.1% 감소한 실적을 기록했지만 지난 4월 이후 3개월 연속 4,000대 이상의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티볼리 에어의 글로벌 론칭도 본격화되고 있는 만큼 점차 회복세로 전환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러한 티볼리 브랜드의 판매 증가세로 인해 손익 실적 역시 지난해 4분기 이어 올해 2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하는 등 3분기 연속 흑자를 달성하며 지난 2007년 상반기 이후 9년 만에 상반기 흑자를 실현했다. 영업이익 규모도 지난 1분기 81억에 이어 2분기에도 193억의 이익을 실현하는 등 판매 증가 효과가 나타나며 상반기에 274억 원의 영업이익과 204억 원의 당기 순이익을 기록했다. 쌍용자동차 최종식 대표이사는 쌍용자동차는 티볼리 브랜드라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통해 뚜렷한 경영정상화 성과를 이뤄왔다며 티볼리뿐만 아니라 코란도 스포츠 등 최근 출시된 상품성 개선 모델의 판매도 확대되고 있는 만큼 올해 연간 흑자 전환 목표를 반드시 달성해 나갈 것이다 라고 말했다.